허망한 이름을 좇지 말라. 불교명구 365 9월 2일. 옛날 동산 양개 스님은 늘 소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세상의 부귀영화나 이름을 좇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명예와 이익을 구하지 않고 영광을 탐하지도 말라. 그저 인연 따라 흘러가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평안하다. 스님은 제자들에게 숨결의 소중함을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사람의 목숨은 겨우 세치의 숨결에 달려있다. 한 호흡이 끊어지면 누가 주인이 될 수 있겠는가? 100년을 산들 몸이 죽고 나면 허망한 이름만 남을 뿐이다. 스님의 삶은 검소했습니다. 옷이 해지면 덧대어 기우고 먹을 양식은 그때그때 마련해 겨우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스님은 조금도 불편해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 한 몸뚱이는 덧없는 환영일 뿐 며치나 더 쓸 수 있겠는가. 그런데도 사람들은 남의 일에 얽혀 번뇌 속에서 평생을 보낸다. 진정한 지혜는 그 어리석음을 알아차리는 데 있다. 스님의 말씀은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명예와 재물을 좇으며 남의 일에 휘둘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결국 남는 것은 공허뿐. 그러니 욕심을 버리고 주어진 인연 속에서 담담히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동산 양개 스님의 게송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허망한 이름을 좇지 말라. 한 호흡, 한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곧 깨달음의 삶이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성불하세요.